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이 자리에 모인 모든 창이 이 한 자리에서 어우러지게 하여 주옵소서.
양쪽 양의 무리에 속하는 사람을 넣었다는 거예요.
목사님 기다리 김희긴 회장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노인
없는 것은 베풀었던 일. 그림자까지
있겠습니다. 우리 허건 목사님 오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실은 했는데 그래도 그게 있잖아요. 그죠?
우수상을 드립니다. 네, 우수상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장려상 송선옥 여사 귀감이 될 때 장려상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들의 모임이 주최한 한인 여성 이민수기 공모회 훈련 같이 아름다운 여인상 2009년부터 이사로 동참하시어 여러 가정과 사회 귀감이 되시는 역할로 헌신하여 이것은 입니다. 김정숙 이사. 여기 이 박사님 오셨는데요. 가끔씩 그런 말씀 하셔요. 감사합니다, 박 선생님.
제대로 배우셨네요.
다음으로 고재란.
좀 가슴이 더 막히고.
순서도 없어 막 찍어버릴 거야. 그냥 빨리빨리 hurry up hurry up.
하나, 자, 하나 번, 하나, 둘.
제일 좋은 자리가 남아있네.
그러게요. 제일 좋은 자리.
그래, 난 지금 야, please 하나만 찍자. 웨이 웨이. 아니.